자, 다음 글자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글자에서 보시면은 아, 여기까지가 같은 글자가 들어있네요. 자, 같은 글자가 들어있는 것은 바로 이 자입니다. 자, 이것은 아제비 숙 하는 글자. 아제비는 아저씨를 의미합니다. 아제비 숙 하고 읽는 글자입니다. 아제비 숙자인데 아저씨를 뜻하는 글자이긴 합니다만은, 자, 이 글자가 원래 뜻은 뭐냐면은 콩을 뜻하는 콩숙자입니다. 원래가 콩숙이란 글자입니다. 원래 콩두 하는 글자도 있지만 콩을 뜻하는 원래 숙자입니다. 자, 이 글자를 보시면은 이게 콩줄기를 의미하고 여기 콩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땅이고, 자, 이거는 뭐 콩의 뿌리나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안에는 콩이 이렇게 들어있죠. 요 안에. 자, 콩이 이렇게 나란히 들어있는 이 모습 때문에 아, 제일 윗사람이 맏형이고 둘째가 그 다음, 그 다음이 아저씨 하는 숙 하는 글자로 씁니다. 마지막 글자는 막내라는 개, 끝, 개라는 글자를 쓰게 되는데, 자, 요 글씨에서는 세 번째 아저씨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아제비 숙. 지금 이 형태를 보면 이것이 콩 숙자이기 때문에 콩에다가 이렇게 또우자를 쓰는데, 또우자는 손을 그린 글자죠. 그래서 콩 따는 손입니다. 자, 이렇게 그려놔놓고 지금은 아저씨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아제비 숙 그럽니다. 자, 용내는 숙부, 삼촌이죠. 숙질, 이제 삼촌과 아, 질녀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자, 이게 콩을 따는 손이기 때문에 콩입니다. 콩은, 아, 콩이 자라는 물은 맑지 않으면 자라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맑을 숙, 그렇게 읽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숙녀, 정숙하다 하는 말에 쓰고 있는 글자입니다. 이것도 역시 콩 따는 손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글자가 집이라는 뜻이죠. 집면 하는 글자입니다. 이자는 집면. 그래서 집에서 지금 콩 따고 있는 손이죠. 그래서 집에서 콩을 까고 있는 그런 손 같으면은 가장 한가하고 조용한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고요할 적 그럽니다. 고요하다, 고요할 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례에도 보면은 정료, 고요하고 쓸쓸하다 하는 뜻입니다. 한적하다, 조용한 것을 의미하죠. 한적하다. 자, 그 다음에 역시 콩 따는 손인데 눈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눈으로는 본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콩 따는 손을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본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감독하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감독할 독 그럽니다. 감독할 독. 자세히 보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어, 콩을 딸 때 자세히 살펴서 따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 본다는 의미로 감독할 독 하고 있습니다. 자, 용례에도 보면 감독, 독려하다 하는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이거는 법도 도 하는 글자인데, 이 글자 이름이 뭐냐면 이거는 즉시 집이죠. 집엄 하는 글자죠. 여자는 집엄 하고 있습니다. 요 글자는 아, 원래 요렇게 쓰면은 전체 글자가 무리서 하는 글자입니다. 여럿, 여럿 혹은 무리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집 안에 있는 불, 불빛을 의미합니다. 이 원래 글자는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란 뜻입니다. 이 글자는 안에 있는 글자가 빛광자입니다. 원래는 이 글자가 빛광자 쓰시는 거 알죠? 빛광자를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빛, 그 집안에 빛이 있으니까 여러 사람이 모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여러 사람이란 뜻하고 뭐가 합쳐진 글자나 밑에 있는 손이란 글자가 합쳐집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의 손, 그래서 길이를 나타내는 글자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길이를 재면 어떠한 일정한 법이 나온다. 그래서 어, 법도도 그렇게 했습니다. 법도도. 그래서 도첩제 하는 말에도 용례를 쓰고 있고요. 도첩이라는 것은 성녀가 되기 위한 그런 첩지를 의미합니다. 성녀가 된 증명서입니다. 자, 도첩은 그런 뜻이고, 각도, 각도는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아, 요게 길이를 잰다 하는 법이기 때문에 그 길이를 재서 혹은 법에 따라서 물을 건넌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자는 건널도 그럽니다. 건너간다는 건널도 그럽니다.
자, 정도에 따라서, 아, 물의 정도에 따라서 건넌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건널 도 그렇게 읽습니다. 도하 하니까 강을 건너는 것을 의미하고, 부도, 건너지 못한 것을 의미하죠. 자, 공장이 부도가 났다 하는 뜻으로 쓰면은, 자, 넘어가지 못했다 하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자, 나머지 여기 있는 두 글자는 뒤에 있는 여기 있는 이 글자가 방금 돌아, 동그라미를 친 글자가 빌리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빌릴가 그럽니다. 자, 사람이 빌린 것은 진실이 아니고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이다 하는 뜻으로 씁니다. 그래서 이 자는 거짓가 그럽니다. 전체는 거짓이다 해서 거짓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가등기하다. 그 다음에 호가호위, 예, 남의 권세를 빌려서 위세를 떠는 것을 의미합니다. 호가호위 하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역시 빌리는 것은 빌리는 것인데 이것이 빌릴가라고 읽는 글자이기 때문에 빌린 것이 해를 빌렸다. 다시 말해서 나를 빌렸기 때문에 어떤 결을이 있고 틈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자는 결을가 그럽니다. 틈이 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여가가 있다, 한가하다 이런 말에 쓰고 있습니다.